아멘. 우리 주보에 있는 대로 오른손 높이 들고 믿음의 고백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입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과 기업, 하나님의 교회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좌우 돌아보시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예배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어렸을 때요, 여름에 시골에 놀러 가면 사촌 누나 그리고 막내 이모들이 봉선화 혹은 봉숭아라고 하는 꽃을 따서 백반과 이렇게 빤 다음에요, 이 손톱에 빨갛게 물들이는 모습을 보곤 했습니다. 저도 막 해주신다 그럴 때 저는 막 도망가고 안 하고 막 그랬었는데요. 꽃 색깔이 흰색, 노란색, 빨간색, 분홍색 이렇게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근데 이렇게 다른 색깔인데 이 손톱에 물들이면 이 분홍빛깔이 나는 그런 것들. 그래서 그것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옛날부터 어르신들이 그랬거든요. 봉숭아, 그러니까 봉선화 꽃 주변에는 뱀이 안 다닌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우리 집 주변에 특히 장독대나 화장실 가는 쪽에 봉선화를 많이 심어서 뱀 오는 것을 막았다라는 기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봉선화가 나쁜 기운을 없앤다라고 얘기를 해서 많이 심고 그것을 손에 이렇게 물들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좀 제가 말씀 찾아보면서 좀 식물도감을 찾아봤더니 이 염료가 꽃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줄기하고 잎에도 똑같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꽃만으로도 물들이지 말고 줄기하고 이 잎도 같이 하면 잘 물든다고 합니다. 6월, 7월에 봉선화 꽃이 피니까 그때 물을 들이고 그 해에 첫눈이 내릴 때까지 봉선화 물이 손톱에 남아있으면 뭐가 이루어진다고요? 첫사랑이 <laughs> 이루어지죠. 근데 6월 달에 봉숭아 물을 들이고 12월 달까지 기다리면 손톱이 6개월 동안 있으니까 그거 바라보면서 에이, 첫사랑은 안 이루어지나 보다라는 생각을 하죠. 근데 그때 어렸을 때 우리 사촌 누님들이 이렇게 생각이 나요. 잘 보관을 하고 밀폐용기에다가 그래가지고 추석 지난 다음에 요맘때쯤에 이제 봉선화 물을 들이는 거예요. 아니면 손톱을 이만큼 길던지, 그러면은 첫사랑이 이루어집니다. 첫사랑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람도 있고 첫사랑을 쟁취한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그 춘향전, 그리고 외국 소설인 로미오와 줄리엣, 이러한 많은 소설과 영화도 바로 이 첫사랑에 대한 주제입니다.
물론 삶이 바쁘다 보니 신경을 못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누구를 간절히 사랑하고 그 사람을 보고 싶어 했고 그 사람을 그리워했던 추억들은 참 아름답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러한 추억으로 살아가는 걸 수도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도요, 그 첫사랑 이야기가 나와요. 처음 사랑 이야기가. 사람과 사람의 처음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 예수님과 나의 첫사랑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읽었던 요한계시록에는요, 소아시아의 지역, 그러니까 투르키에라고 지금은 이야기하죠. 터키에서 유럽으로 올라가는 소아시아 지역의 7개 지역의 교회에 예수님께서 편지를 합니다. 제가 신학교 때 성경고사 시험 준비하냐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신학교 시험 문제는 소아시아의 7교회를 써라 그러면 다 쓰기 어려우니까 앞에 있는 이름만 외웁니다. 에서버두 사빌라 <laughs> 이렇게 7개 교회를 외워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에서버두, 사빌라 이렇게 외워서 시험 봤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말씀은요, 첫 번째 교회였던 에베소 교회에 예수님께서 편지를 씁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요, 2000년 전에도 엄청 큰 항구 도시였고 우리나라로 치면 부산과 인천 같은 어마어마한 무역의 도시입니다. 지금도 에베소 지역은 존재합니다. 그 당시에 2차 선교 여행 때 사도 바울이 그곳에서 선교 교회를 세우고요, 3차 선교 여행 때는 2년 넘게 머물면서 두란노 서원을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던 교회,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의 손수건만 만져서 갖다 놔도 병이 낫는 기적들이 많이 일어났던 교회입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그곳은 아데미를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곳이었는데요, 얼마나 사회가 변혁이 일어났냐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우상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이 이 사도 바울을 고소해서 저 사람 때문에 우리가 못 먹고 산다라고 해서 옥에 갇힌 적도 있습니다. 그런 말씀을 바라보면서 이 에베소 교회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고 큰 부흥으로 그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던 것을 바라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애쓰고 힘쓰며 세운 교회, 기적이 일어나며 이적이 일어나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평신도 사역자들이 함께 일하는 교회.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예수님께서 책망할 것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2장 4절 말씀 성경책 좀 보겠습니다. 2장 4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첫사랑을, 그러니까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적이 일어나고 사도 바울이 직접 세웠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던 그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책망을 받을 것이 있고 너는 첫사랑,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요즘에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보면 맛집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그 맛집이 잘 해주다가 손님이 많아지면 점점점 맛이 없어지고 나를 대접해 주는 것 같지도 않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 식당에 가서 밥 먹고 나오면서 쯧쯧쯧 이 집 뭐를 잃었다 그래요. 뭐를 잃었다고 하죠? 초심을 잃었다. <laughs> 맞아요. 그 초심, 내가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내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앞에 품었던 첫 마음, 즉 하나님에 향한 처음 마음. 음식점이 초심을 잃었네, 변했네, 변했네, 음식의 기본인 맛이 없어졌다, 이 근본이 흔들린다라는 의미가 바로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그래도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혼내지 않으시고 칭찬을 먼저 해주십니다. 말씀 1절부터 좀 보겠습니다. 성경 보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를 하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예수님이죠. 2절 말씀에 보면요, 성경 볼게요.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알고, 첫 번째 칭찬은 뭐냐면 너희들의 행위와 그리고 수고와 인내를 기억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2절 중반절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는 것과, 즉 교회 안에 악한 자들이 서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권고한 것과, 세 번째로는 2절 하반절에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말 된 것을 드러낸 것과, 거짓 사도들을 구별해냈고요. 또 3절 말씀에 보면 또 내가 찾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이 네 가지를 예수님께서는 칭찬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2절 3절의 첫 번째, 너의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안다고 말씀하셨고, 두 번째, 악한 자들을 배척한 것도 알고, 세 번째, 사도가 아닌 자, 즉 이단을 물리쳤고, 네 번째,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부지런한 것도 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씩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셨던 첫 번째는 뭐냐면요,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이 평생 동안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애쓴 그 행동과 여러분들의 수고와 여러분들의 인내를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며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 행위와 수고를 예수님께서 알아주신다라고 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행위와 수고와 인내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누가 기억해 주신다고요? 예수님께서 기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신학교 시절에요, 찬송가 323장 정말 많이 불렀거든요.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라. 근데요, 요즘에 잘 안 불러요. <laughs> 우리 찬송가 가사 한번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라. 요즘에 어디든 가라고 하실까봐 <laughs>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야 되는데 괴로울까봐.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2절 보면요, 요즘에 이거 안 부르는 이유가 아골골짝 빈들에 가라고 하실까봐 <laughs> 소돔 같은 거리에 가라고 하실까봐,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까운데 그거 다 드리라고 할까봐 요즘에 이 찬송 못 부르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3절 가사를 보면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라. 요즘에 이 찬송을 부르지 않는 이유가 사람의 본성은 숨길 수 없잖아요. 내가 존귀 영광 모든 것 받고 싶고 멸시천대 십자가는 주님이 지셔야 되는데 <laughs> 나보러 지가라고 하실까 봐 또 안 부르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오늘 이 찬송을 불렀던 이유가 맨 마지막에 후렴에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지칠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고 괴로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행위와 수고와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한 인내를 기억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의 교회를 섬겼던 그 수고와 인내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 기억하시는 예수님께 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약한 자들, 즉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 하나님의 교회에요, 악한 자들, 여기서 말하는 것은 거짓 선지자와 거짓 교사, 목회자를 얘기하는 건데요. 교회 안의 이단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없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 계시록 2장 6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 당의 행위를 미워한다. 니골라 당이라고 하는 행위가 있는데 이것에 대하여서 성경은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계시록 2장 14절과 15절 말씀에 니골라 당이 어떻게 했는지에 약간 힌트가 줘요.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는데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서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였다. 즉 교회 안에 우상 숭배가 있었다는 얘기인데요. 거기에서 보면 15절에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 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가 있도다. 이 말은 뭐냐면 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당을 만들어서 니골라, 즉 어떤 것인지는 분명히 알 수는 없지만 그것의 교훈을 지키는 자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우리의 신앙 고백을 지키고 우상을 금하고 기독교의 근본 진리를 지키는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어떤 믿음의 반석 위에 쓰여졌습니까? 서졌습니까? 하나님의 교회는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이 신앙 고백 위에 세워졌고, 어떠한 이단과 사이비도 하나님의 교회에 침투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교회의 순수성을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을 시험하고 그들의 거짓을 구별했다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목회자라고 하지만 가짜 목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교회 지도자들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는 못된 지도자들도 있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면서 자신들의 이득을 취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신앙훈련이 잘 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 아들처럼 사랑했던 후배 동역자였던 디모데에게 쓴 편지가 디모데 전서와 디모데 후서인데요. 이러한 목회자를 조심하라라고 경고하는 말씀이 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너는 이것을 알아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는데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는 리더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고 사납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고 배신하고 조급하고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고, 그리고 마지막 5절 말씀 중요합니다. 교회의 리더들은 경건의 모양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경건의 능력이 있어야 하고, 이 같은 자들을 내게서 돌아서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의 목회자들 그리고 장로, 교회 리더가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칭찬받았던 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의 마지막 칭찬입니다. 그 말씀은 오직 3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하였다. 두 가지예요. 견디었다라고 게으르지 아니하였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구속하시기 위해 십자가 지시고 고통을 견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들아, 내가 너를 위하여 견디었으니 너희도 교회를 위하여 견뎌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인내해라, 참으라, 그리고 버텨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다시 한번 찬송가 323장 3절 같이 한번 화면 좀 보여주실까요? 보세요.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라. 제가 서두에 농담 반으로 모든 영광은 내가 가지고 <laughs> 예수님 멸시천대 십자가 지고 가면 그 어려움 때문에 이 찬송 못 부른다고 얘기했지만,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 꼭 기도하며 기도할 것은 존귀 영광은 주님께 돌려드리고 멸시천대 십자가는 우리가 지고 가야 하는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인내와 부지런히 주를 섬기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도 참을 인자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그럴진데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견디고 인내하고 참고 버텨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주를 섬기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10장 22절 말씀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너희에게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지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에베소 교회를 칭찬합니다. 첫 번째, 지금까지의 여러분들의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기억하시고, 두 번째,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고 이단으로부터 교회를 지킨 것을 기억하시고, 세 번째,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여 교회의 순수성을 지켰고, 네 번째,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부지런히 하나님의 교회를 섬겼던 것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애썼는데 그러나 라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애쓰고 수고한 성도들에게 한 가지 책망을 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4절입니다. 성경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하나 있는데 너의 처음 사랑을, 너의 첫사랑을 버렸느니라. 이것은 엄청난 충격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도들을 칭찬하고 그들을 격려하셨는데 그러나 너희들은 처음 사랑을 버렸다. 5절 말씀에 그러므로 어디서부터 너네들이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시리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2000년 전에 에베소 교회에게만 하는 말씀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석샘교회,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 열심히 교회 섬기고 봉사하고 사역하고 청소하고 전도하고 견디고 인내했어. 그거 내가 다 잘 알아. 그런데 하나 문제가 있는데 너 첫사랑 잃어버렸잖아. 너 나 처음 믿고 헌신하며 다짐했던 그 첫사랑 기억하고 있니? 지금 너의 예배가 감격이 있고 너의 예배가 기쁨이 있고 주일에 교회 오는 일이 소망이 있고 예배를 통해서 회복이 일어나고 있니? 일주일에 한 번 교회 나와서 때우는 예배 드리고 선데이 크리스찬으로 껍데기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아니니? 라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형식주의에만 빠져서 마당만 밟고 돌아가는 것은 아니니, 처음 구원받았을 때의 그 기쁨과 감격과 희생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림이 없어지지는 않았니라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 시간 우리에게 물어보고 계십니다. 5절 말씀 다시 보면 세 가지를 우리에게 명령하시는데요. 첫 번째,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 두 번째, 회개하라. 그리고 세 번째, 처음 행위를 가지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어디서부터 영적 침체가 왔는지, 나의 문제가 어떤 것인지, 그렇게 교회 가는 것이 기쁘고 예배 드리는 것이 행복했는데 어느 때부턴지 예배 드리는 것이 때우는 것이 돼버리고 예배의 감격과 기쁨이 사라졌는지, 형식과 껍데기만 남아있지는 않는지, 너의 지금 첫사랑을 회복해라 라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구약시대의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1장 11절 말씀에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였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왔는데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지금 너네들이 하는 것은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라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헛된 제물을 다시는 가져오지 말고 분향은 내게 가증히 여기는 바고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여기 나와 있는 13절 말씀을 읽으면서 저도 많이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분향 예배를 뜻하고 월삭과 안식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성회와 더불어, 그래서 내일부터 우리 교회 특별 새벽 기도에 성회가 있잖아요. <laughs> 그런데 너가 마당만 밟고 돌아와서 첫사랑을 회복하지 않는다면 너희가 예물 드리는 것, 월삭과 안식일과 아무리 특별 새벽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그거 받으시지 않을 거야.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입니까? 저는 이렇게 목사이기 때문에 와이셔츠를 입잖아요. 와이셔츠를 입을 때 와이셔츠의 첫 번째 단추가 잘못 껴지면 모든 단추가 다 잘못 껴지죠. 그러면 그 와이셔츠를 바르게 입는 것은 첫 번째 단추를 다시 풀고 모든 것을 풀고 다시 단추를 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너희들 첫사랑 잃어버렸니? 너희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니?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첫 단추부터 다시 끼어서 바르게 옷 입어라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 그리고 회개하라. 그리고 세 번째 말씀이 처음 행위를 가져라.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너희 처음의 생각과 처음의 마음과 처음의 꿈을 꾸어라 이것이 아니라 처음 행위를 가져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의 행동의 변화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라는, 즉 바른 신앙은 바른 행동, 행위에서 나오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믿음의 반석이 바로 행동하는 믿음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에 간음한 여인을 데리러 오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시험에 들게 하려고 간음한 여인을 데리고 옵니다. 예수님께서는 평소에 사랑을 이야기하셨으니 저 여자를 사랑하라고 용서하라고 이야기할 것인데, 율법에는 간음한 여인을 돌로 쳐 죽이라고 했으니 우리가 예수님을 시험에 들게 하자. 그 여인을 데려오면서 예수님께 데려와서, 예수님, 여기 간음한 여인이 있는데 예수님 어떻게 하실 겁니까? 율법에는 돌로 쳐 죽이라고 했고 예수님이 말하는 사랑은 용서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하실 겁니까? 라고 데리고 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정말로 예수님이 아니시면 어떻게 이 말을 할까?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요, 이 간음한 여인에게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8장 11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즉 행동하라, 처음 행위를 가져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5절 하반절 말씀은요, 참 무서운 말씀인데 보겠습니다. 성경 보겠습니다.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시리라. 이 촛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예수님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그 촛대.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금촛대를 다니시는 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과 나의 가정과 나의 자녀와 우리 교회와 이 나라 민족 위에 만약에 하나님의 촛대를 옮기신다면 이것보다 무서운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5절 하반절 말씀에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정말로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 촛대를 잡고 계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7절 말씀에는 다시 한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말씀은요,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회개하고 첫사랑을 회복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7절 하반절 말씀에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리라. 아멘. 정말 실질적인 생명 열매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것 때문에 주석을 좀 많이 찾아봤는데, 첫사랑을 회복하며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주님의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말씀으로 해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것은 종말론적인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주님과 함께하는 곳에 우리가 거하고 우리가 마지막 때에 주님의 나라에 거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 처음 믿었을 때의 그 처음 사랑, 첫사랑을 회복하시고 마당만 밟고 돌아가는 성도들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영적 침체로 첫사랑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떨어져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 생각하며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에, 우리의 가정에, 그리고 우리의 기업에 하나님의 촛대를 세워주시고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성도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기는 그에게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겠다는 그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성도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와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